진짜 아빠 봐봐. 머리 아빠 되게 이상하지 않아? 이거 봐.
<laughs> 이상해.
어? 이상해?
네.
야, 이게 사람 머리야 이게?
아니요. 아닌데.
다른 게 나, 아까 그게 나? 어때?
저 아까 그게.
아까가 나, 지금이 나, 민채야?
아, 아까가 나.
아빠 귀엽지 않아?
아, 아니요.
한테 저기 현금으로 받았어요?
네. 말하면 약이 보통 필요하거든.
네. 네, 안녕하시죠? 공상핵입니다. 저는 혼자 장사하는 자영업자고요. 과일장수입니다. 이 오픈한 지 벌써 사 년 차나 됐지만 요즘도 손님 응대가 가장 큰 고민입니다. 이 혼자 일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 그러니까 전체적인 매장 관리나 뭐 응대, 배달, 포장 같은 일들을 저 혼자 다 하는데요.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지만 최대한 짧은 동선, 그리고 나름 효율적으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손님 응대 빼고. 이 손님 응대는요, 이 해가 가면 갈수록 어렵게 느껴집니다. 매너리즘에 빠진 것도 있지만 이 정확하게 정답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최대한 친절하고 예의 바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초심을 유지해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초심으로 돌아가면 큰일 납니다. 처음엔 손님 응대가 너무 개판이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부족하지만 그때보단 훨씬 낫습니다. 이 초창기 때는 제가 친절한 척을 무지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친절해야 되는데 이게 항상 친절 과잉이었어요. 나 친절하니까 이거 좀 제발 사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응대를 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급하고 마음만 되게 앞섰던 거죠. 아마 그 당시 손님들은 절 되게 부담스러워했을 거예요. 그래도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막 불친절한 것 같지는 않아서 그러니까 초창기 때 행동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낯간지럽긴 하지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장사에 있어서 친절은 사실 그냥 기본이잖아요. 물론 예외인 경우도 있죠. 뭐 독과점 상태라던가 맛이 어휴 이거 뭐 누구나 흉내낼 수 없는 뭐 아주 끝내주는 곳이면 사람들도 바글바글 할 테고 뭐 굳이 뭐 친절까지 바라는 게 시간 낭비일 수도 있죠. 근데 주변에 이런 예외적인 경우가 아닌데도 친절과는 담쌓은 사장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 상대방의 친절에 대해서 느끼는 정도가 개개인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고
아, 여긴 친절해. 아니야.
같은 기준을 자기가 세운다는 게 좀 우습긴 하지만 그래도 다행히 저는 장사 시작하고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 손님들과 큰 마찰 없이 최대한 친절하고자 하는 마음을 유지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알아요. 장사하려면 뭐 친절해야 되는 건 뭐 당연한 거죠. 근데 또 이게 아무 손님한테나 친절하진 않습니다. 진짜 간혹 뭐랄까 일 퍼센트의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예의가 없는 손님들이 있어요. 소위 진상 손님이죠. 그럼 저도 굳이 예의를 차리지는 않습니다. 제가 장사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 그러니까 응대나 서비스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었을 때는 진상 손님에 대한 기준이 없었어요.
아, 저분 왜 저러는 거지?
그냥 제 마음에 안 들면 다 진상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뭐 손님이 처한 상황이나 뭐 기분, 뭐 소비 스타일 뭐 이런 거 전혀 고려 안 했죠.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니 뭐 제가 아무리 밝게 인사를 해도 뭐 인사를 안 하거나 뭐 안 받아주거나 뭐 눈도 안 마주치고 묵비권 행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멀쩡한데 뭐 과일이 상한 것 같다, 뭐 썩은 것 같다, 뭐 바꿔달라고 하시는 분, 그리고 뭐 잘 정리된 과일을 뒤적거리시는 분들. 근데 솔직히 이런 손님들은 제 경험상 진상 손님은 절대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이런 분들은 자기가 가진 돈의 올바른 소비를 위해서 하시는 일종의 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오히려 제가 쇼핑에 행여나 방해가 되지 않도록 뭐 뒤로 빠져주던가
아, 그거 최근에 들어온 과일 중에 제일 좋아요.
같이 한마디씩 그냥 툭툭 던지면서
지금이 합리적인 소비 타이밍이에요.
라고 은연중에 인식시켜주는 정도만 하는데요. 경험상 대개 이런 분들은 물건을 꼭 삽니다. 진짜 진상 손님은요, 그러니까 구매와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곳을 찔러요. 마음 아프게. 뭐 예를 들면 뭐, 뭐 인사? 그런 거 사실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다짜고짜 하인 부르듯이 반말하시는 분들이나 정말 아무 동의 없이 진열된 과일들을 막 까먹고 있는 분들 하시면서 봉투에 그냥 넣으시는 분들, 아니 그걸 왜 넣어요?
이거 하나 서비스로 줘.
그리고 이만 삼천 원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만 원만 휙 던져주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아니 왜 돈을, 아 가격을 왜 그쪽에서 결정하시냐고요.
그것만 해.
누가 사장이야 이게? 그냥 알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은 진짜 진상 손님이에요. 근데 그분들은 자기가 진상인 걸 모르죠. 정말 신기한 건 이게 혼자 오셨을 때는 우아할 정도로 매너가 아주 좋았던 손님들이 자기 지인분들하고 우르르 매장에 몰려오시면 갑자기 진상 모드로 바뀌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걸까요?
이 두 달에 한 번 정도 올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단골을 이렇게 야박하게 대하냐.
할 때마다 좀 난감하긴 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 장사하고 이 년 차까지만 해도 진상 손님도 손님이다라는 생각이 엄청 지배적이었거든요. 뭐 반말을 하던 면전에서 아이씨아이씨 거리시든 금액을 본인이 결정하든 말든 돈 나중에 준다 해놓고 한 달 보름을 기어이 밀어놓으시고 계산할 때 오셔서 짜증내시는 분들 짜증나죠. 그래도 이 년 차까지는 무조건 스마일이었어요. 이 터져나오는 복잡한 감정들을 계속 억누르고 끝까지 웃으면서 아무렇지 않은 듯이 그러니까 이렇게 감정 소모를 하면서 장사를 하니까 뭐 자존감의 추락? 뭐 이런 건 둘째치고 그냥 스스로가 너무 병신 같은 거예요. 예전에 밤 아홉 시가 매장 마감이었는데 그러니까 손님이 자기가 열 시에 넘어 도착한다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이러시길래 아 네네 그걸 또 기다리고 있네. 근데 그걸 또 한 번 기다려주니까 또 계속 기다려주고 있는 거예요. 매일. 아무리 장사꾼이라도 이게 어느 정도 일정한 루틴이 있어야 이 오래 지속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맨날 손님 기다려주고 밤늦게 집에 가면 피곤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그 다음날도 정신 못 차리고 있으니까 칼을 뺐죠. 제가 뺀 게 아니라 보다 못한 저희 와이프가 뺐죠.
아 오빠, 아 제발 손님들한테 질질 끌려다니지 좀 마. 아니 무슨 사장이 자기 철학이 없어. 마감 이후에는 과일 못 산다는 생각을 심어줘야지. 그리고 칼퇴근해 그냥. 어느 날은 이십 분 더 장사하고 또 어느 날은 삼십 분 더 장사하고. 이게 뭐야. 그러니까 더 하는 거 아니야.
이 장사를 못하니까 이 줏대가 없으니까 혼난 거예요. 아주 약간 자존심에 생채기는 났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거든요. 이 장사 하루 이틀 할 게 아니면 무례한 손님들의 행동이나 들어주기 무리한 요구들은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들어도 칼같이 끌어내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하고 생각을 했죠. 뭐 이제 그 이후로는 나름 기준을 세우고 최대한 원칙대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손님들도 편하게 하시고 저도 과일 관리나 시간 관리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더라고요. 이 사 년 차가 된 지금은요, 이 손님은 왕이다, 이건 아프리카 청춘이다 다음으로 희대의 개소리라는 걸 깨달았죠. 일본은 한술 더 떠서 손님은 신이랍니다. 물론 저도 알고 있어요. 처음엔 그냥 손님이 왕인 것처럼 대하자는 일종의 신념 같은 거였겠죠. 근데 일상 속에서 하도 많이 퍼지다 보니까 진짜 왕처럼 행동하고 싶어하는 이 조금 이상한 분들이 생긴 거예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의 소비자분들은 뭐 여러 채널들을 통해서 구매하고자 하는 제품의 수많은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과거와는 다르게 똑똑하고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게 됐고요. 이 의식 수준도 상당히 높아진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보면 거의 다 친절하시고 자기가 갑이다라는 생각보다 좀 동등한 위치에서 대해주는 손님들이 사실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장사 이제 겨우 사 년 차지만 매해가 가면 갈수록 이 좀 이상한 손님들, 그러니까 진상 손님이죠. 그러니까 이런 손님들의 방문이 점점 뜸해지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연차가 조금만 더 쌓이면 조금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길까요? 네. 네, 오늘도 그냥 한번 떠들어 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